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정말로 궁금했었던 비혼주의자, 결혼은 하고 싶지 않은 비혼주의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비혼주의자의 모든 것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비혼주의자들이 왜 비혼인가, 왜 결혼을 안 하려고 하는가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 그리고 일본 사람들 중에 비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중에 진짜 비혼보다는 결혼하고 싶지만 결혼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경제적 상황 그리고 사회적인 상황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런 사람 말고 경제력도 충분하고 외모도 충분하면서 비혼을 추구하는 비혼주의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 못해서 비혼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진짜 다 갖춰져 있지만 비혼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이 영상은요, 고학력 비혼 남녀의 심리적 경험에 대한 현상학적 연구 이 논문에서 가져왔습니다. 최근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요, 만 40세가 될 때까지 결혼하지 않는 여성의 비율이 약 12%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이런 것들을 어떤 학자들은요, 생애 비혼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고 해요. 30년 전에는 같은 조사에서 이 비중이요, 1.2%밖에 안 됐었는데 정말 겨우 30년밖에 되지 않았는데요, 비혼의 비율이 10배 이상 늘어난 거예요. 그렇다면 비혼자들은 어떤 사람이 비혼을 선택을 할까? 비혼자들이 어떤 성격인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 비혼자들의 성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혼자들은요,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이 뚜렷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독립적이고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들이라는 거죠. 그런 자유롭고 독립적인 성격 때문에 주변 사람이나 사회적인 그런 시선에도 그리고 그런 곱지 않은 비난에도요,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의 의견이나 그 사람들의 시선은요, 내 인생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스스로 독립적인 성격을 지녔다고 여기면서 자유로움, 그리고 자기의 선택, 그리고 자기의 편안한 그 개인적인 시간들을 너무너무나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을 너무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일을 너무너무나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사람, 자기 인생을 너무너무나 즐기는 그런 사람들은요, 굳이 결혼을 하지 않는 거예요. 만약에 이 사람들이 결혼하면 그것과 맞바꿀 정도로 정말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죠. 결혼을 안 하는 여자들에게 던지는 사실 그 첫 마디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아요. 아, 쟤 진짜 성격 이상할 거야. 정말 까칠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하지만 이런 성격을 갖고 있는 여자들은 대부분 굉장히 당당하고 독립적인 성격을 갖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싱글이라고 하는 자부심을 느끼면서 살아가고, 그리고 앞으로 살아갈 생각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위축되지도 않아요. 어떤 여성들의 인터뷰를 보면요, 삶이 각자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별개인 거죠. 누구나 다 결혼을 하고 누구나 다 아이를 낳고 살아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모르듯이 나 역시도 결혼을 해보지 않아서 그들의 삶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삶의 자유로움을 더 선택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혼, 비혼을 옳다 그르다로 굳이 비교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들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비혼자들이 결혼을 안 한 이유 너무 궁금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요, 비혼자들은 결혼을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특히 결혼보다 사회적인 성공이나 개인적인 행복을 더 중시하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여성의 경우 그동안 시간과 물질을 투자해서 전문성을 확보했는데 굳이 결혼을 해서 직장을 그만둘 수도 있고 굳이 결혼을 해서 애를 낳으면 경력이 단절되는 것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확보했었던 이런 전문성을 포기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결혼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비혼주의자들의 이런 인터뷰를 보면요, 결혼을 하고 출산과 양육을 하다 보면 직장에 대한 보장도 없고 롱런할 수 있는 직업도 아니고 또 부단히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무언가를 또 찾아야 된다면 남들보다 못 사는 것도 싫고 어느 정도 대우도 받고 싶고 그리고 자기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환경적인 요소들이 뒷받침되지 않을 것 같아서 결혼이 자신의 인생의 발전을 저해하고 방해하는 요소로 생각이 된다라는 대답도 했고요. 어떤 여성분은요, 자기의 직업에 대한 만족도를 수치로 나타낸다면 10점 만점에 7, 8점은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스스로 비혼이라고 인식하게 된 시점부터 내가 굳이 결혼을 할 필요가 있을까? 지금 혼자서 불만족스러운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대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이기적으로 볼 수도 있지만 본인은 만족하기 때문에 비혼이라는 거죠. 자, 세 번째입니다. 비혼의 성 어떻게 해결할까요? 남자하고 여자가 좀 차이가 있었는데요. 비혼이라고 해서 무성욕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비혼 남성들은요, 성생활을 삶의 되게 중요한 요소로 보았다는 거예요. 일부는 안정적인 성생활을 위해서 결혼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기도 했다는 거죠. 비혼주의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런 비혼주의자들이 성적인 만족감 때문에 결혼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 아내는 너무너무나 외로운 거죠. 하지만 남자는 여전히 자유롭게 자기의 일에 몰두하고 그리고 자유로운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아내한테 불행한, 자식한테 불행한 삶인 거죠. 오히려 여성들은요, 여성의 비혼자들은요, 성에 대해서 굉장히 보수적인 성향이 강했다는 거예요. 남자들의 인터뷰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장 힘든 부분은 성생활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하면 정말 성이 너무너무나 중요하대요. 하지만 성을 탐닉하거나 즐기는 성격이 아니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비혼을 만족한다고 얘기를 하고요. 또 어떤 남자 의사분은 여성분들은 경제적인 자립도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면 충분히 비혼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의견을 제시합니다. 하지만 남자들은 성생활 그런 부분이 조금 다른 것 같다. 그래서 결혼한 부분이 있는 것 같다라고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외로는 다른 CEO인 40세 남자분은요, 굳이 결혼까지는 필요 없고 정서적 육체적 교감을 나눌 대상이 있으면 불필요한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결혼 상대는 아니더라도 가끔 주말에 데이트하는 섹스 파트너 정도는 필수다. 그래서 섹스 파트너 정도는 둘 수 있다라고 남자들이 대답을 합니다. 여자분들이 이렇게 인터뷰를 합니다. 주변의 여성분들 가운데 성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대답을 해요. 여자들은 이 성욕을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먹는다거나 여행을 한다거나 쇼핑을 하는 걸로 대체를 하기 때문에 굳이 성은 중요하지 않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남자와 여자의 성에 대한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비혼주의자들은 남자들은 성욕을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다양한 관심의 그런 욕구 해소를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만 여자는 그거를 남자로서 대체를 하는 게 아니고 여행이나 쇼핑이나 이런 걸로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여자들이 스스로 조절하는 그 영역이 남자하고 달라서 남녀의 이런 성과 연애와 관련한 불균형이 굉장히 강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비혼자들의 에너지를 대체 어디에다 집중할까? 비혼자들은 상대적으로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적인 기회가 많죠. 외로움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시간을 정말 창조적으로 활용을 해서 더 나은 인생에 성장하는 기회로 삼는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혼자들은 기혼자들보다 더 많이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에 자기개발이나 새로운 도전이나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인터뷰 결과로 봤을 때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가 영어를 어느 순간에 딱 포기했어요. 내 나이가 몇인데 영어를 하냐고요. 필요하면 하는 거죠. 3년만 해보세요. 시작한 지 1년 정도 되면 와, 나도 3년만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도전적이고 뭔가 지향하면서 살 수 있는 욕구가 있어서 감사해요. 이렇게 대답하는 이런 비혼주의자가 있었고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멈추면 다른 일에 도전하고 싶어요. 지금보다 훨씬 자유로운 삶이 되리라고 봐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내가 여태껏 해왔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도전이라고 보는 건 100% 성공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해보고 싶어요. 이렇게 새로운 일에 에너지를 쏟는 것을 많이 하죠. 자, 그렇다면 다섯 번째, 비혼자들이 불안은 없을까? 심리적인 불안은 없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혼자 산다고 마냥 좋은 건 아니에요. 비혼자들은 특히 이세가 없다는 것과 노년에 자신을 돌봐줄 가족이 없는 것에 대한 심리적인 불안감을 계속 지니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같은 이유로 경제적인 불안감 역시 굉장히 높았던 거죠. 그래서 노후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나이가 먹었을 때 돌봐줄 사람이 없다는 것에 대한 불안감, 그래서 그런 요양시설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나, 만약 독거노인으로 살다가 아무도 모르게 죽는 건 어쩌나, 이런 불안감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여자분들 중에서 믿을 수 있는 건 남자가 아니라 아름다운 노후 생활에 필요한 필수 조건이 돈이라고 대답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더 오래 일할수록 나의 커리어 관리에 열정을 더 쏟고 있다. 그래서 버는 돈의 절반을 노후를 위해서 적금을 붓고 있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결혼을 하지 않은 사람들 대부분이 노후 비용으로 저축을 열심히 하고 있고 투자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대답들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비혼자들이 항상 행복한 건 아니에요. 언제나 심리적인 불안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자유로운 건 좋고 미래에 대한 불안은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결혼으로 대체를 하시는 분들은 성 때문이지 나머지 다른 이유는 아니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자유롭고 독립적인 그리고 자기의 삶을 즐기는 그런 사람들은요, 결혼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만 그런 게 아니라면 비혼을 핑계로 혐오를 조장하면서 여성이나 이성을 혐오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냥 결혼하고 싶지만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을 하잖아요. 그럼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비혼자들은 정말 비혼자들의 성격 그리고 비혼자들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충분히 있었다라는 사실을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